청담 가는 중. 아, 이렇게 신났어잉. 아, 진짜. 맞아. 지금 강남 갔다가 없어서 영등포 갔다가 또 사러 청담 갑니다. 예.
근데 이거 확인 안 하나? 뭐지?
미쳤다. 지금 바로 앞에서 뜯어보는 중. 봐봐, 나 떨려서 계속 안 뜯긴다니까?
와 이리 안 뜯기노? 이야, 뜯어줘. 오.
<laughs> 뭐 한 거야? 어떻게 너 먼저 볼래?
진짜 나 너무 떨려.
접지부터 봐, 접지.
어디 있을까?
없어, 거기?
어, 재민이다.
재민이 있는 거. 아니, 접지네.
아니, 너
포카가 어디? 어, 있다. 어!
봤어?
아니? 어, 근데 왜 같이 안 있지? 이어북이랑?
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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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경우도 있어.
아, 진짜 나 너무 떨려. 야, 나 봤어.
언니, 뜯는 중, 뜯는 중. 봤어? 누군데?
웨이션 의증 한 명.
어. 우와.
이야, 이야.
우와. 우와.
누구야?
어, 야, 샤오진이네.
샤오진인가?
너 샤오진 괜찮잖아.
어, 귀여워. 아, 그래, 왜 없지, 같이?
누구?
이어북. 아, 부럽다.
차이 나나 봐.
부럽다. 나도 까볼래.
왜 없지?
이어북.
이게 내 거가 아닌데? 이거 내 건가?
아, 이거 내 거야.
아, 이게 내 거지?
어딨지?
어, 야, 얘 이거 없어.
그거 잘 찾아야 나와.
응?
와, 진짜 없는데?
야, 너.
있던 거 같은데?
응?
아닌가? 이거 한 장씩 찾아봐줘.
아, 여기 있다.
어.
어, 있다. 뭐야, 포커 왜 두 개야?
깜짝아.
어?
응?
아니, 이거 이어북 아니야?
아, 이게 뭐야? 아, 깜짝아.
어, 아니.
아, 맞네, 맞네.
이어북.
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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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. 누가, 누가.
지성이야! 이거 지성이야.
야, 어떡해.
하나 더 살 거야.
오.
이거 찍어줘.
이럴 줄 알았어.
저기 광화문에서 덕매 언니 재현이 3개 뽑아.
헐.
부럽다. 이 버전으로만 지금 그래서 패스트 구한다고 나온 거 다양도 보내고 그 정우랑 지성이도 나왔다 그랬는데.
제노야, 오고 있니? 제노야, 거기 있지? 우리 같이 집 가자. 두든, 두르든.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?
당연히 지성이죠.
아, 이어북 재민이 나오면 좋겠다.
<laughs> 그니까 둘이 바꾸면 되는데.
야.
왔어? 누군데?
어, 유민 나왔다. 어, 귀여워.
아유, 미미. 오케이, 오케이.
나도 윈윈 나왔었는데.
귀여워. 아.
근데 거기가 진짜 둘임 극악이어서 이창 아니야?
손 떨리는 거 봐, 얘.
아, 나 진짜 잠시만.
손 떨리는 거 봐.
어, 이태훈이야.
와.
모자 나왔다.
밥 먹고 다시 와서.
예. 신난 발걸음.
이렇게 해야지.
템파에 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근데 내가 진짜 별거 아닌데.
오케이, 내 차례.
아니요.
이거는 너 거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나는 진짜 집에 재민이밖에 없어가지고.
이거는 언니 거. 감사합니다. 예.
저 거는요? 저 거는요?
예쁘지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 님 거 여기 있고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야, 맞다, 맞다.
이거
고마워.
너무 귀여워.
진영이 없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 오, 다 녹았네.
근데 다 똑같은 거야?
진짜 귀여워.
쿠키 뭐야?
녹았어.
왜 이렇게 너무 귀여워.
감사합니다.
브이로그를 위해 <laughs> 열심히 놔주는.
고마워.
넌 이거.
너무 귀여워.
우와, 너무 좋아.
우리 와기.
다들 열심히 해줄게. 한 번만 흔들어 주실래요?
아, 나 아니 뭐? 짠아, 도영아, 맛있게 먹까?
어, 추워.
나중에 땀 좀 참고 시야기도 에디터들이 잡지 매거진 찍을 때 에디터들이
지성이를 갖고 싶다는.
기자들도 어쩔 수 없이 짜증나는 게 좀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은 눈이 너무들 높아서.
누가 얘한테 지성이 좀 주세요.